스무스하고요. 아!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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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, 이 새끼 왜 좀비냐? 야, 이씨 시겁했잖아 임마. 어어어 잠깐만. 야, 이거 위험, 위험, 위험해 이거 위험해. 이거 좀 위험한 종자다. 이 세상에 존재해서는 안 되는 생물이다. 어? 야야야! 이 처음 보는 새끼가 길막을 하고 있네 지금. 야, 이 새끼야! 아니 그냥 여기 있는 열세 명 이 새끼들 다 적이야 그냥. 아니 나 진짜 처음 보는 닉네임이 길막하는 건 나 진짜 믿기지가 않네. 이 새끼들은 그냥 나 길막하려고 내 방 들어오냐? 아니 안심을 할 수가 없잖아요. 내가 어? 카스온라인 하는 건지 배틀그라운드를 하는 건지 그냥 아군이 없어. 다 적이야. 가버렸? 아니 근데 왜 껌브리는 볼 때마다 좀비인 것 같냐? <laughs> 아니 나 쟤 인간으로 본 기억이 더 적은 것 같아. 아니 볼 때마다 좀비가 돼 있어요 쟤는. 간다? 오, 야, 씨. 나이스 나이스 잘 떨궜다. 헐. 잘못하면 우리도 저 운명이 될 수도 있겠지? 조심해야 됩니다 항상. 어? 어우 미안하다. 그래도 살 사람은 살아야지. 가버렸? 보내버렸? 보내버렸? 어! 입구! <laughs> 방어속도 거의 페이커급 인정? 야야 이거 뭐야? 어 미안하다 껌브라. 가라. 잠시만. 좀 무서운데? 가버렸? 야야야! 어우! 이러다 뚫릴 것 같은 느낌이? 오 그렇지! 휴!
변신할 시간이야.
쫄깃쫄깃합니다 그냥. 쫄깃쫄깃해요. 어? 어 할카스님 할카스님? 아우! 어우! 야, 나 더블 바렐이라서 도망치는 안 좋은데 이거.
공, 공.
아!
오, 나이스! 이게 되네. 아, 근데 껌브리는 또 좀비야? 아니, 나 저 새끼 나는 사람, 사람인 걸로 본 적이 없어. 사람인 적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. 그냥 맨날 좀비라니까. <laughs> 원래 착한 사람은 일찍 죽는 거야. 그렇지. 이거 뭐야? 맛있겠다. 또 좌파지. <laughs> 좌파 잡아라.
공.
그렇지. <laughs> 좌파 이 새끼 당황해가지고 허공에다 총질하네. 얼마나 깜짝 놀랐으면. 카자 타임이 너무 세게 오네. 그런 새끼가 짤을 씨발 이런 걸 써? 야, 이 미친 새끼야. 그런 새끼가 남자가 궁뎅이 들이미는 짤 그런 걸 올려? 정신 나간 거죠 이거 완전. 흐웨이 저거 롤 새로 나오는 신챔 이름 아니냐? 벌써 먹혔네. 그만큼 이제 카스 온라인과 리그 오브 레전드가 긴밀한 관계라는 증거겠지요. 할카스 집중 공격해. 할카스 집중 공격! 나도 참여한다. 그렇지. 오, 이거 올라가지네. 이거 왜 올라가지? 아이, 좌파야. 좌파 이 새끼야! 야! 야, 좀 비켜. 아이, 진짜 존나 쓸모없네 좌파. 아, 저 새끼 뭐하는 거요? 지금 뒤지게 생겼는데 이 새끼가 지금 사람 길을 막고 있어. 저 아니, 내가 너인 걸 봤는데 뭔 아니요. 이 새끼가. 야, 입에 아가리에 침이나 바르고 거짓말해라. 멜름 혀 내밀지 마! 이 새끼가 지금 어른이 말하는데 혀를 내밀어? 어, 지금이다. 지금 저기 갑판으로 갈 수 있는 마지막 유일한 기회. 내 눈에는 보였어. 어, 그렇지. 좌파도 방심해서 내 길막을 하지 못하는 이 순간. 이 순간입니다, 바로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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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<laughs> 애비 존나 귀엽네. 잠시만. 야야야야, 막 집 너머에 얼마나 많이 있는 거야? 존나 많이 몰려오는데요? 어, 할카스 조심, 할카스 조심! 이쿠!
아, 한 대 때렸는데 안 죽었네, 아쉽게.
이제 감 잡았어. 나나, 오늘의 목표는?
어? 물개다! 저 사람! 카스온라인 갤러리에 박제된 악질 유저래요. 정말 너무하죠. 악질 유저 밴 해야겠죠? <laughs> 카스온라인 갤러리에 박제된 악질 유저 반드시 밴해야겠죠? 뭔 소리고? 뭐야 이 새끼는. 저리 안 가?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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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잠시만, 죄송. 뽕. 아, 개치. 아. 어, 할카스 조심! 그렇지. <laughs> 좌파도 피하고 나도 피하고 좋았습니다. 잘 피했어 서로. 야야야야, 오우, 야, 섹스. 야, 날라온다, 날라온다. 오, 안돼, 좌파야, 안돼. <laughs> 아, 모두 좌파를 위해 묵념. 끝. 죽은 사람은 죽은 사람, 산 사람은 살아야죠. 야, 다음 할카스만 조심하자 얘들아. 그렇지. 아, 섹스. 이 새끼가 돌았나 온리팬즈야?
너와 나의 마음이 가까워졌어.
오, 씨발. 잠시만, 이거 큰일 난 것 같은데요? 야야야, 아유, 울지 마라. 진정, 진정. 대화로 해결할 수 있을 거야. 아, 왜 이래 정말. 아, 잠시만. 어, 나이스. 야, 이 병신 헛손질했음. 김어띠. <laughs> 개못하네.
이제 감 잡았어.
즈가이. <laughs> 얘 헛손질한 거 본 사람. <laughs> 운 좋네. 네가 못한 거잖아. 길막을. 아이 개새끼가 진짜. 야, 너 어디 사냐? <laughs> 이 새끼가 사람 피를 끌어오게 만 끌어오르게 만드네. 죽여 죽여 죽여. 가버렸? 어우, 킬딸 달다잉. 킬딸 맛있네요. 이 맛이거든. 한 대 때려주시고. 있구요 이! 그렇지. 어, 잠시만. 음, 저 스팅핑거 촉수를 조심해야 된다. 잘못하면 촉수물을 찌를 수 있, 있기 때문. 야야야야, 뚫린다 뚫린다. 큰일 날 뻔했네. 아니 여기를 왜 아무도 안 보는 거예요? 좀비가 있잖아요 정면에. 이 새끼들 병신이냐? 자, 일단 적법한 탈출 루트를 일단 생각해 놔야 돼요. 어? 야 잠시만. 어, 좀비 너무 많은데? 잠시만. 어 이거 뭐임? 아우 어, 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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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좋았어.
공,
헐. 일단 뜁시다.
공,
아, 어, 개띠바. 어우, 새... 아니 이 새끼 한 번 물면 안 놓네. 악어거북이야? 아니 지가 악어거북인 줄 알아. 일로와 일로와. 원빈, 강동원, 이승훈, 네가 어디까지 도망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?
공.
어? 뭐야 저거? 와, 씨발! 뛰어! 어, 여기 숨어있으면 모르지 않을까요? 아이언은 손 외계인임? <laughs> 그니까 야 우리 할머니도 아이언은 가겠다. <laughs> 그렇지, 모르는 모습. 여기가 은근히 꿀명당인 거 여러분들 아셨나요? 등잔 밑이 어둡다는 속담 알고 계셨나요? 아 씨발.
공.
<laughs> 아 이 새끼 왜 일로 와?